샬롬, openbibleTV 전상철입니다. 마태복음 다시 읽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제23장이 되겠습니다. 다시 읽기는 삼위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삼위 하나님의 존재와 사역, 속한 것, 관한 것, 이 네 가지를 중심으로 읽는 것을 말합니다. 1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는 빨간색으로 표시하죠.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십니다. 사역은 꺽쇠로 표시하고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는 말은 어디서 나오는 말입니까? 바로 앞장 마태복음 22장 23절로부터 이어지는 그런 이어지는 문맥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문맥임을 알 수가 있죠. 모세의 자리 이야기가 나왔었죠. 마태복음 22장 23절에 그 이야기를 계속 끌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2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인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말하는 바와 행위를 말하고 있죠. 말하는 바는 행하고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라고 말하죠. 이어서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 말하고 행함이 있는데 말만 하고 행하지를 않는다는 거죠. 4절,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경문띠와 옷술이 나왔네요. 자, 무슨 말일까요? 경문띠와 옷술을 길게 한다. 여기서 자, 화보를 보면 나와 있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유대인 남자의 팔뚝에 띠가 있죠. 경문띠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소년, 그리고 뒤에 있는 랍비가 입고 있는 이 두루마리 옷이 있죠. 옷에 길게 내려와 있는 이 끈, 고리, 이것을 옷술이라 말합니다. 옷술. 경문띠와 옷술. 또 보시면 여기도 경문띠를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도 이 남성도 하고 있고요. 머리에도 이마에도 차고 있습니다. 이 경문띠입니다. 경문띠. 그리고 여기는 옷술이 있고요. 여기도 옷술이 있죠. 옷술을 길게 하는 겁니다. 여기도 길게 옷술을 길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가면은 5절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6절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누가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모세의 자리에. 8절 갑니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선생이 하나고 다 형제라는 거죠. 9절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자, 누구를 말합니까? 아버지 이야기를 하죠. 아버지는 한 분이시다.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시니, 하늘에 계시니 존재를 설명하죠. 성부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는 한 분이시다. 이 아버지가 한 분이라는 거죠. 한 분이신 아버지죠. 또 존재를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의 존재, 하나님의 아버지의 되심, 그리고 하늘에 계신 분, 이렇게 존재를 설명하고 계시죠. 또 반대로 읽으면 아버지는 한 분이시다라고 또 사역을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10절로 가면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아버지, 랍비, 지도자 나오죠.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아버지도 한 분, 선생도 하나, 지도자도 한 분. 곧 누구라고요? 그리스도라. 그리스도가 나오죠. 그리스도가 누구라고 하는 거예요? 지도자라는 겁니다. 지도자가 되신 그리스도 존재죠. 그리고 지도자는 한 분이시다라는 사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지도자, 지도자이신 그리스도 존재를 증언하죠. 오케이. 11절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섬기는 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큰 자와 섬기는 자. 12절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높이는 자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존재를 이야기하는 거죠. 섬기는 자냐 큰 자냐 높이는 자냐 낮추는 자냐. 존재를 이야기합니다. 존재를 한문으로 존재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 13절로 가겠습니다. 13절부터는 뭐가 반복돼서 나오죠? 화 있을 진저가 반복됩니다. 총 7번이 나오죠. 13절 화 있을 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다시 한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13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너희는 천국문을, 천국이 나왔죠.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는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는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천국문을, 천국문, 하나님 나라의 문이죠. 하나님 나라. 14절 15절로 갑니다. 다시 화 있을진저, 두 번째 화죠. 첫 번째 화, 두 번째 화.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지옥이 나왔네요. 천국과 대비된 지옥이 되겠죠. 천국과 지옥을 대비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천국과 지옥, 천국과 지옥, 하늘 세계와 땅의 재판의 세계를 말하는 거죠. 심판의 세계를 말합니다. 오케이. 16절로 갑니다. 다시 화 있을진저, 세 번째 화죠. 눈먼 인도자여. 누구를 말하죠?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이렇게 말한다 이거예요, 사람들이. 성전으로 말하냐? 성전의 금으로 말하냐? 돈으로 말하는 거죠. 17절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금이냐 금으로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성전이냐 금이냐? 금이냐 성전이냐? 질문하는 거죠. 예수의 질문이 되겠습니다. 18절 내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이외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예물. 예물은 금이죠. 제단은 성전이고. 그래서 금과 성전, 성전과 금, 제단과 예물을 대비해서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19절, 다시 맹인들을 부릅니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예물이냐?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다시 예물과 제단이 나왔죠. 18절은 제단과 예물 반대로 나오네요. 오케이. 20절로 갑니다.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합니다. 성전과 그 안에 계시니 누구를 말합니까? 성전과 그 안에 계시니 존재죠. 하나님의 존재, 성부님의 존재를 가리킵니다. 성부님의 존재.
오케이. 22절로 갑니다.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라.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께 속한 것이므로 삼각형, 그 위에 앉으신 이, 그 위에 앉으신 이는 누굽니까? 성부 하나님의 존재를 가리키는 거죠. 성부 하나님의 존재를 가리킴으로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합니다. 성부님의 보좌, 성전을 말하죠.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라. 오케이, 23절로 갑니다. 다시 화를 선언하죠. 몇 번째 화입니까? 네 번째 화가 되겠습니다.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 긍휼, 믿음은 버렸도다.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중요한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 지니라. 율법에 더 중요한 바를 얘기하는 거죠. 의와 긍휼과 믿음. 드렸다라는 말은 뭘 말하죠? 드렸다라는 것은 이 행함을 말하죠. 행함. 행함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 행함 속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정의와 긍휼과 믿음. 이것은 버렸다는 거죠. 드렸는데 버렸다. 드림과 버림을 대비하고 있는 거죠. 드림과 버림. 드림과 버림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24절 갑니다. 맹인된 인도자여. 다시 맹인 부르죠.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도다. 삼키는 도다. 25절 갑니다. 다시 화를 선합니다. 몇 번째 화가 됩니까? 다섯 번째 화가 되겠죠. 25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도다. 잔과 대접이 있죠. 그것은 깨끗이 하는데 그 안에 있는 뭐가 있어요? 탐욕과 방탕이 있는 거예요. 박하와 회향과 십일조는 드리는데 그 속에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 없는 거예요. 누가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말하고 있는 거죠. 26절로 갑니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안과 안이 나오죠. 그리하면 겉도 깨끗이 되리라. 안과 겉을 대비해서 말하고 있는 거죠. 안과 겉을.
대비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27절로 갑니다. 화 있을진저. 몇 번째입니까? 여섯 번째 화를 선언하고 있죠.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회칠한 무덤에 비유하는 거죠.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다시 겉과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죽은 사람의 뼈, 더러운 것이 가득 채워져 있다는 거죠. 28절로 갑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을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있다. 사람에게 겉으로 보이는 거죠. 외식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안에는 외식이 있고 불법이 있는 거죠. 29절로 갑니다. 화 있을진저. 오늘 본문 23장의 마지막 일곱 번째 화가 선언되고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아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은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선지자들의 죽인 자의 자손. 이 말은 다시 37절에 나옵니다. 37절에 보면 선지자들을 죽이고 얘기 나오죠. 여기 연결되는 문맥이 되겠습니다. 32절로 가보겠습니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조상이 있죠. 조상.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면하겠느냐. 지옥의 판결. 아까 지옥이 나왔었죠. 15절에 나왔었습니다. 15절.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아벨의 피부터 여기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이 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피를 말씀하시면서 누구를 염두하고 있을까요? 자기 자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염두하고 있겠죠. 예수 그리스도 자기 자신을 염두하고 계실 것입니다. 36절을 갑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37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은다. 그림을 한번 볼까요? 암탉이 여기 있습니다. 암탉이 병아리를, 여기 암탉이 어디 있습니까? 예, 여기 있습니다. 다시 한번 23장에서 여기 있죠. 키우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암탉이 병아리를 품고 있죠. 오케이. 다시 37절로 갑니다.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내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네 자녀를 모으려 한다 한 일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녀를 모으시는 거죠. 몇 번이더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다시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38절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누구를 가리킵니까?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거죠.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주님의 이름, 주라는 이름으로 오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서 간단히 추가로 설명하면은요. 사가랴가 나왔었죠. 사가랴. 유대 사회 일반적 인식에 의하면 여호야다의 별명으로 봅니다. 바라크야 혹은 바라키아가 나오죠. 바라키아, 바라키아. 따라서 역대기에 나오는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로 보입니다. 이 사가랴는 스가랴로 보이죠. 스가랴. 역대하 24장 20절로 21절에 언급된 인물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23장을 정리해 볼까요? 23장을 정리해 보면 예수께서 말씀하셨고요.
그리스도시고요. 예수는 그리고 지도자이신 분이시고, 그리고 예수가 어디 증언됩니까? 쭉 내려가 보면 여기 내가 그 네 자녀를 모으리라 했고요. 마지막 절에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있죠. 오케이. 그리고 성부님에 관한 증언을 볼까요? 성부님에 관한 증언, 아버지라고 그랬죠. 이 아버지 되시는 분이신데 그가 하늘에 계신 분이시고 한 분이시다 라고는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21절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성부님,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가 속해 있고 그 위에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신 분, 이렇게 오늘 23장 본문에서는 성자님과 성부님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23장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깊이 각 장을 따라서 읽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24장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